헤카림은 형제처럼 끈끈한 전우애로 뭉친 악명 높은 기마 기사들의 집단 강철 기사단의 수장이었습니다. 와, 개구려. 강철 기사단? 일 세대 판타지에서나 쓰던 그런 기사단 아닙니까? 정말 정말 라이엇은 센스가 없어요. 센스가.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상대편 정글은 쉬바나입니다. 네, 제가 저번에 한번 하긴 했지만 날먹으로 유명한 쉬바나 정글이고요. 근데 쉬바나도 또 웃긴 거는 딜로 찍어 누르면 죽긴 죽어요. 생각보다 몸이 약해. 저거 브레스 위주로 돌아가는 애라서. 블루 스타트 바로 할게요. 이번 판은 제일 만만한 라인은 역시 또 bottom이죠. bottom gank 한두 번만 잘 터트리면 이 게임은 어지간하면 지기가 어렵기 때문에 bottom of legend지 않습니까? 그래서 bottom gank 가도록 하겠습니다. 쓰레쉬 해보자. 정말 빠졌고 유차부터 킵니다. 이거 따라갈 만해요. 슬로우 걸렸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 잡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육 찍었거든요. 이 상태로 들어가서 쉬바나 노리면 돼요. 자, 쉬바나 선생 반갑소. 빡! 궁을 키면 네가 뭘 어쩔 건데. 이거 아트 줍니다. 킬.
적을
제가 굳이 먹을 필요는 없어요. 교전하자고? 먹어봐. 나 줘. 아, 이런 판정이.
적을
하지만 이득이죠? <laughs> 판정이 야랄이 났는데 결과적으로는 이득입니다. 어, 보여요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집에 가서 트포 사온 다음에 그대로 용으로 뛰겠습니다. top에 쉬바나. 과연 아트는 살 수 있을까요? 이 대 일인데요. <gasps> 세긴 세다 아트. 근데 안 될 것 같아 쉬바나라서. 그래도 저만큼 해도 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것도 잘 버틴 거예요 아트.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아씨, 쓰레쉬 스턴 삼 점 육 초 뭔데? 이래서 헤르메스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헤르메스 무조건 필수예요 쓰레쉬 상대로는.
적에게 당했습니다.
자, 저도 합류하러 갑니다. 상대 애니비아 왔고 우리 벽쳐! 내게 덤벼라! 어쩌고 저쩌고! 낭낭해요. <laughs> 쉬바나 본전도 못 찾았죠? 아하, 저런. 너도 안 입고 오면 로밍 잘 다니는 미드를 팀으로 두든가. 이 게임 뽑기 게임이거든요. 아주 좋아요. 잘 먹었습니다.
이 새끼 뭐지? 쉬바나가 용폼이긴 한데 지금 용을 빼면 아주 좋거든요. 좋아 좋아, 들어가. 더 들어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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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 얘가 아닌데요? 쓰레쉬를 노리시면 돼요. 야야, 그거, 그거 말고 나 먹어주지. 아우 아파. 아우 아파.
도저히 막을 수
안 죽은 게 참 다행입니다. 그 상태 못 잡나 이거? 기절. 잡을만해요. 음, 너랑 안 싸워주면 그만이야. 오케이. 야미. 들어가자! 자, 징크스 엉덩이부터 눌러줄게요. 따하! 딱, 딱. 응, 못 지나간다. 못 지나간다, 이놈아. 아, 르블랑. 이게 문제야, 르블랑은. 아쉽네요. 이 새끼 뭐해? 아이씨. 진짜 뒤지게 못하네, 이 새끼도.
마무리.
그만 좀 괴롭혀, 이 새끼들아. 니네 이대로 나한테 뭐해요? 아, 게임 터져요, 이 양반들아. 헤카림 잡겠다고 bottom 가져와서 왜 지랄이세요? 니네 게임 져요, 이러면. 어메이징 하네요, 진짜로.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빵.
적을
아, 야, 근데 쉬바나 진짜 세다. 쉬바나를 이기려면은 물방템까지 같이 있어야 돼요. 마딜, 물딜 다 세게 들어오기 때문에. 근데 이거 진짜 상대가 미친 짓 했다. 나 잡겠다고 르블랑이랑 쉬바나 와서 스킬 다 쓰고 한참 있었거든요. 그러면 <laughs> 당연히 져야지. 아, 진짜 마스터 수준 어마어마하네요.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좋아요, 가봅시다. 상대편 top은 스몰더가 나와가지고 저는 콩콩이 에이피 자르반을 하려고 들고 왔어요. 이거 의외로 괜찮습니다. 스몰더보다 사거리가 길거든요. 짤짤이로 견제가 가능한데 백십씩 데미지가 들어간다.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한번 라인전 해보도록 할게요. 첫! 어, 나 씨에스 안 먹어도 그만이야. 나 버스 탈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죠? <laughs> 와, 쉽지 않네 게임 진짜. 어질어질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몰더 로밍에 이 킬. 음, 라인전에서 솔킬 따놓은 게 다 날아갔죠.
반짝이는 공기는
딱, 딱 죽어야겠지 트페야? 좆된 거 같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스몰더야 몰더야 임마 어디 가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디 가세요 이놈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진짜 못 잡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쥬? 스몰더 <laughs> 제압kill.
제압되었습니다.
네, 뭐 잡았으면 됐죠. 그 와중에 신속신이었네. 못 잡을 뻔했네 진짜. 딱 딱 딱 딱 하!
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시고요. <laughs> 야, 이건 몰랐네. 근데 미드 가서 트페나 한번 잡아볼까? 안녕 트페. 개빠르네. 데마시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요. 다음은 리신입니까? 참고로 저는 트포 자르반이라서 쉽게 쓰러지지 않는답니다. 휴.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나? 아무리 그래도 근접인데 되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그치, 아무리 그래도 근접 챔프인데 스몰더랑 맞딜 안 되는 건 좀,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였죠. 좋습니다. 역시 자르반이요. 난 자르반 좋더라. 아, 야, 이게 될란가 모르겠다. 일단 오로라는 맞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장터지인데? 가지 말걸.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가둬놓고 탈출. 세 명 왔어요. 네 명이에요, 네 명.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더블 킬.
야! <laughs> 병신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누구는 사 대 일로 살아나왔는데 누구는 일 대 일로 쳐지고 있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진짜 웃긴 게임이야. 나왔어? 나왔어. 오이차! 딱! 난 무조건 소라카부터 누르 이놈아. 알아두세요. 아, 슬로우는 걸어놨고. 옳지! Airborne 딱! 좋아요, 좋아요. 다이브 치세요, 다이브! 어디 이 진나구려 따위가 미쳐가지고 말이야. 그 와중에 우리 오로라는 스몰더 하나 못 이기냐 어떡해.
학살 중입니다.
일단 가죠. 이거 질리언이 죽지만 않으면 돼요. 우리 합류 다 하고 있거든요. 자자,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내가 왔어요. 제발, 제발 커트 좀. 제발. 까! 오래 버텼는데 진짜로. 야, 딜이 안 나와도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나. 정말 어메이징하네요. 진 진짜 좋다. 이 진나구려라는 말은 이제 너무 옛날이야. 요즘 진은 진짜 너무 세. 띵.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기 <laughs> 미쳐 날뛰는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마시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원래 그런 게임이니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